안녕하세요. 돈파는 가게 대표사원 김강주입니다. 최근 들어 법을 붕괴, 주가 폭락, 경기 침체 등등을 경고하는 목소리들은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희 돈파는 가게에서도 동영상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경고하고 있는지 전해드렸고, 그런데 그들의 공통점은 그 때가 언제인지 아무도 알수 없다라는 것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매우 구체적입니다. 그리고 상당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또한 당연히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10월, 그분은 10월달이라고 말했습니다. 10월부터. 버블 붕괴가 시작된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렇다면 그분이 이야기한 내용을 인터뷰 기사 내용입니다. 그대로 같이 한번 우리가 살펴보는 시간 같겠고, 그런 다음에 그 인터뷰 내용의 핵심을 요약하고, 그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순서로 오늘 방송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목은 이렇습니다. 10월 버블 붕괴를 준비하는 태도. 이 말은 누가 했냐 하면 신대공항의 저자, 유명한 책이죠. 신대공항의 저자인 제임스 리카저라는 사람인데 이 제임스 리카저는 지금 현재 미국 국방부 국제경제자문위원으로 있습니다. 이분과 누가 인터뷰를 했냐 하면 한국경제TV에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임스 리카저는 왜 올 10월부터 버블 붕괴가 시작된다고 말하는지 인터뷰 전문을 함께 보고 오겠습니다. 답답할 땐 언제나 돈 파는 가게. 자, 제목은 이렇습니다. 제임스 리카저가 말한 건데요. 버블 붕괴가 임박했다. 현금 비중을 늘려라. 자, 이 이야기만 보면 상당히 썸득하죠? 자, 구체적으로 인터뷰 전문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질문을 했네요. 뉴욕 3대 지수가 사상 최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 월가 투자 은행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자산 버블이 피커에 달했다. 그러니까 터질 때가 되었다. 라는 걱정도 점점 커지고 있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당신, 즉, 제임스 리커 저자, 이 사람은 신대공항의 저자인데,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냐? 최근, 당신이 당장 올 10월부터 미국 정시의 조정이 시작될 것이라고 말했는데 그 이야기를 좀 해보자라는 겁니다. 자, 화면에 참고로 내일의 급등주 분석, 자, 이런 것은 절대 하시면 위험합니다. 기자의 이 같은 질문에 대해서 제임스 리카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디플레이션이 지속되고 있다고 봅니다. 자, 이야기는 경기 침체를 뜻합니다. 경기 침체. 최근에는 경기침체라는 것과 금리 인상, 테이퍼링 등등에 대한 이야기가 서로 섞여 있었는데, 제임스 리카저는 금리 인상, 즉, 인플레이션 보다는 경기침체에 더 방점을 두었다. 결론, 세계 경제는 여전히 기초 체력이 약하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다는 거죠. 물론, 고용도 좋아졌고, 그렇지만 경제는 여전히 취약하다라고 분석합니다. 그 구체적인 이유를 제임스 리카저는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25살에서 54살 그러니까 주요 노동 연령층이죠. 미국인 기준입니다. 이 같은 주요 노동 연령층에서 25살, 54살 이 사이에서 무려 1천만 내지 2천만 명이 여전히 일을 하고 있지 않다. 그들은 실제로 구직 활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공식적인 실업률 숫자에는 나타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발표하는 실업률에는 이들이 숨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렇다면 이들은 왜 구직 활동을 하지 않을까? 정부가 돈을 뿌려대기 때문이다. 지원책 각종 지원책이라는 이름으로 계속 현금을 뿌려대고 있다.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일하는 돈보다 그냥 집에서 놀면서 정부 지원금을 받아 쓰는 것이 더 낫다, 더 이익이다 라는 사람들이 훨씬 많다. 이들은 전혀 구직 활동을 하지 않고, 이들이 미국의 실업률을 왜곡시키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반면, 정부는 엄청난 돈을 뿌리고 있죠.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 전세계가 유럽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돈을 뿌리고 있는데 정부는 이 국민들은 그 돈으로 소비를 하지 않고 무려 75%를 저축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보여준다. 즉, 정부로부터 지원금을 받지만 75%를 저축하고 오직 25%만 쓰고 있다. 이것은 리카제는 어떻게 분석하냐 하면 많은 사람들이 경제가 나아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왜 경제가 나아질 거라고 생각하면 저축을 하겠습니까? 소비를 하겠죠. 그런데 저축을 많이 한다. 대부분의 돈을 저축하고 있다는 것은 경제가 나아지지 않고 아주 불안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뜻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이것은 바로 지금 투자 시장, 주식 시장의 버버을 초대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돈은 어디로 가나요? 저축한 이 돈은 어디로 가나요? 이것이 자산 버블로 가고 있다. 주식시장, 부동산 등으로 가고 있다. 따라서 이것은 인플레이션이 아니다. 정확하게 보면 자산 버블이다. 따라서 인플레이션과 자산 버블을 혼동하면 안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기자는 이런 질문을 이제 구체적으로 합니다. 글로벌 자산 시장의 버블 붕괴가 임박했다는 경고가 나오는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러니까, 제임스 리카즈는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다른 사람들하고 조금 다릅니다. 그죠? 저는 올 4분기가 위험 시기가 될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4분기니까 10월, 11월, 12월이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10월 달이면 그 근거를 볼수 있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 근거는 무엇일까요? 바로 통계들, 각종 지표들이 나오기 시작할 것이고, 8월 9월 달에 그것을 보면 인플레이션은 약해질 것이고 금리는 내려가고 경제는 더 느려질 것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지금의 가치를 지탱할 수 없어라고 하겠죠. 자, 여기서 제임스 리카즈가 다른 사람들을 하고 다른 부분이 명확하게 다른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경기 침체에 굉장히 방점을 찍고 있고, 그래서... 금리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금리가 내려갈 것이다. 이것은 경제 침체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심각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구체적으로 주식 시장의 조정은 이번 가을 아마도 10월쯤 있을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제임스 리카저가 특이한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금리 인상 시기는 언제로 예상하나요? 라고 기자가 물었더니 통화정책은 크게 상관은 없다. 그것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제가 살아있는 동안 금리 인상을 볼수 있을까 싶어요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이야기는 뒤집어 이야기하면 제임스 리카즈가 죽을 때까지 코로나로 인한 전 세계 팬데믹, 경제 팬데믹은 회복되지 못할 것이다. 경제 침체가 앞으로 수십 년 지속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기자가 이렇게 구체적인 질문을 또 합니다. 이게 중요하죠. 그렇다면 불확실성이 높은 지금 같은 시기에 개인 투자자들에게 필요한 투자 전략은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을 합니다. 대답은 이렇습니다. 투자자산의 다각화, 즉, 분산을 뜻하죠. 그런데 모두가 분산 투자를 하라고 이야기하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분산 투자가 실제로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렇죠. 분산 투자가 무엇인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해하고 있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 바로 이 부분인데요. 진정한 분산 투자는 주식에 투자하면 안 된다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앞으로 어떻게 투자 전략을 가져가야 할까요? 라고 물어보니까, 제임스 리카저는 분산 투자해야 합니다라고 하면서 그것이 주식에 투자하면 안 된다는 뜻이 아니다. 즉 주식에도 투자하면서 다른 자산들 예컨대 미국 10년물 국채, 한국 30년물 국채 또는 일본 30년물 국채 등 우량한 국채도 갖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금을 추천한다. 제임스 리카제는 참고로 금을 아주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다. 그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는데 어쨌든 제임스 리카제는 금에 대한 투자 비중을 한10% 정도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 제임스 리카즈가 이야기하는 투자 전략, 분산 투자의 핵심입니다. 무엇보다 현금. 현금도 큰 비중으로 보유하고 있기를 권장합니다. 자, 현금 보유가 왜 중요한지 다 알고 계시죠? 현금 보유가 중요한 이유는 경기 침체적 디플레이션에 매우 유용한 도구다. 경기 침체가 왔을 때 현금이 있으면 실제보다 더 가치가 높아진다. 왜? 경기 침체가 오면 돈이 부족한 세상이죠. 돈이 부족하니까 돈 가치가 올라가고 특히 달러 가치가 아주 치솟겠죠. 우리의 IMF를 생각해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현금 보유가 중요한 첫 번째 이유는 경기 침체가 왔을 때 현금이 가치가 높아진다. 그리고 두 번째 현금은 자산 포트폴리오의 변동성을 줄인다. 만약에 금 주식, 빅테크 주식만 가지고 있다면 현금을 가지고 있음으로써 전체 변동성을 줄일 수 있다. 자, 이것은 이해하실 거고, 마지막 세 번째, 이게 또 중요합니다. 현금의 진정한 장점은 현금이 거대한 기회의 가능성을 갖고 있다. 무슨 뜻입니까? 만약 주식 시장의 붕괴 또는 조정이 왔을 때, 현금을 들고 있는 사람은 그만큼 선택의 기회가 높아진다는 뜻이고, 행동을 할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다는 뜻인데요. 여기서 더 중요한 것 사실은 현금을 가지고 있어도 행동을 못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 되돌아보면 그렇죠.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나쁠 때든 좋을 때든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이 현금을 비중을 조금 높이 가지고 있다가 만약의 경우에도 주식 투자를 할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늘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것이 위기가 왔을 때도 그것을 기회로 활용할 수 있다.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자는 또 구체적으로 물어봅니다. 참 집요하게 물어보는데 이번에는 한국 개인 투자자들을 위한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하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임스 리카즈가 좋은 기업들이 많이 있는데 그 어떤 주식도 사지 말라는 뜻은 아니다. 이것은 앞에서 이야기했죠. 또한 미국 주식에 투자한다면 최고의 기업에 투자할 필요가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한국 주식에 투자한다면 최고의 기업에 투자할 필요가 있어요. 이때 최고의 기업은 가능하면 미래의 기업, 미래의 성장 가능성을 기준으로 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제임스 리카제는 개인적으로 천년자원과 금, 은, 채굴기업, 수자원 관련 농업 등을 주목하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런 기업들 보면요. 천년자원, 금, 은, 채굴기업, 수자원 관련 농업 등등을 보면 그닥 경기 민감주들은 아니죠. 경기 침체, 디플레이션 시대에는 아무래도 경기 민감주보다는 경기에 조금 덜 민감한 그러면서 안정성을 가질 수 있는 기업들에 분산하라 라는 이야기고, 또 분산하는 차원에서 에너지 섹터도 관심을 가져라 라고 합니다. 에너지 섹터는 풍력, 태양광, 이런 부분도 매력적이고 분명 성장할 것이고, 다만 풍력과 태양광 신재생도 발전하겠지만 원유, 가스가 없어지진 않을 거다. 그래서 세브론, 액션 모빌, VP와 같은 에너지주의 주가가 떨어지면 저가 매수, 분산 매수 하는 것도 좋은 기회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임스 리카저의 인터뷰 전문을 포인트 찍어 보았습니다. 어쨌든 결론은 버을 붕괴가 임박했고 그것이 10월부터고 분산해라 주식을 투자하지 말란 뜻이 아니라 주식을 투자하면서 다른 쪽의 비중을 늘려라, 분산해라, 그 다음에 현금 비중도 늘려라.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종목들에 관심을 가져라. 에너지, 그 다음에 신재생 에너지 포함입니다. 그 다음에 천년자원, 검은 채굴 기업, 이런 등등을 이야기했죠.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제임스 리카즈의 10월 붕괴 시작, 이것의 인터뷰에 대한 요약을 하고 그것에 대한 또제 생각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자, 제임스 리카즈의 10월부터 법을 붕괴가 시작된다라는 인터뷰 잘 보셨습니까? 그렇다면, 10월 버블 붕괴를 준비하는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이 이야기는 제임스 리카저 미 국방부 국제경제자문위원이 한국경제TV와 인터뷰한 내용을 전문을 보고 또 요약하면서 제 의견을 곁들이는 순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임스 리카저의 10월 붕괴 시작 요약해 보겠습니다. 세 가지죠. 첫 번째는 인플레이션보다 경기 위축에 훨씬 더 무게중심을 두었습니다. 두 번째는 소비보다 저축이 많다. 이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 경제가 나아지는 것에 한 표를 던지는 것이 아니라 경제가 더 힘들어질 것이다. 라는 것에 심리적인 동의를 하고 있다. 이 이야기. 세 번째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10월 달부터 법을 붕괴가 시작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현재 많은 저축, 제임스 리카즈의 이야기에 의하면 정부로부터 지원받는 돈의 75%를 저축하고 그 돈이 투자 시장, 주식 시장에 유입되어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많은 저축이 현재 주가의 배경이기 때문에 두 번째, 또 개인들은 투자가 아니고서는, 즉 경제 활동을 통해서는 지금 돈 벌기가 힘든 시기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개인들의 막대한 저축을 투자 활동에 아니고서는 돈을 불릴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주식 투자, 부동산 등등의 투자 외에 대안이 없다라고 하는 개인들이 주식 시장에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떨어졌다 하면 다시 개인들이 저가매수를 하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꽃놀이 장세라고 이야기합니다 떨어질 때 사두면 다시 오르고 또 떨어질 때 사두면 다시 오르는 요즘같이 돈 벌기 쉬운 장세가 어디 있냐 라고 해서 꽃놀이 장세라고 표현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제임스 리카즈의 10월 붕괴 그 이유에서 또한 약간의 시장의 현실적인 모순도 같이 있다라는 생각이죠. 제임실 카저는 사람들이 경제를 불안하게 보고 그래서 저축을 훨씬 많이 하고 그 돈이 지금 현재 주가 법을 거품의 원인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그것을 뒤집어 이야기하면 어지간해서 잘 빠지지도 않는 지금 현재 주식 시장이 되어 있다. 이것 또한 현실이기 때문에 만약에. 8월, 9월 달에 나쁜 지수, 지표, 또 통계들이 계속 나오고 그것이 10월 달부터 경기 침체가 확인된다 하더라도 물론 많은 또 전문가들은 내년에 기업 실적이 더 좋아지고 있다 이런 자료들도 계속 나옵니다. 그러니까 정답은 없는 건데 오늘은 어쨌든 제임스 리카즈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임스 리카제는 구체적으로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첫 번째 분산 투자하라고 했죠 이것을 어떻게 두 번째 구체적으로 주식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주식도 하고 장기 국채하고 또 금도 좀 사두고 현금 비중도 높여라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 세 번째 어떤 종목을 추천하냐하면 천연자원, 농업, 에너지 분야 등등을 추천했죠 제 생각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선 분산 투자는 당연히 동의합니다. 특히 현금 비중을 최소 30% 이상 가지고 있어야 한다. 동의하고요. 또한 이 같은 분산 투자가 말처럼 그리 쉽지는 않죠. 그래서 혹시 어려우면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던 사계절 투자, 미국 ETF의 분산 투자는 올웨더 포트폴리오도 관심을 가지면 좋겠고, 세 번째는 제임스 리카제어는 자원, 농업, 에너지 쪽을 추천했습니다만 지금을 개인들이 상당히 영향력이 크죠 개인 투자자들의 세력이 이것이 현실적이라고 생각할 때에는 이 개인 투자자들은 천연자원, 농업, 에너지 섹터를 그닥 좋아하지 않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서로 하지 않는 종목을 제임스 리카제어는 추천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임스 리카제어가 추천한 종목은 개인은 비우호적인 종목들이 많다. 그래서 10월 달 조정을 염두에 둔다고 할 때, 그때 조정 때 어떤 의미에서는 위기의 시작이 아니라 또 기회의 시작일 수도 있는데, 그때 제임스 리카즈가 제안한 이 종목들보다는 개인들이 선호하는 종목 위주로 오히려 매수세가 높아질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사실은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적용해 보면 해 볼수록 즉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갈수록 오히려 길이 없는 경우도 많죠. 그렇지만 한결 같은 정답은 이런 듯 합니다. 제임스 리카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분산 투자가 정답이다. 제임스 리카즈는 어떤 이야기를 했습니까? 분산 투자 이야기하면서 주식을 하지 말란 뜻이 아니다. 다른 종목도 다른 섹터도 같이 해야 된다. 그것이 분산 투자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어쨌든 제임스 리카즈의 생각이 다른 많은 사람들의 생각보다 차별적으로 다른 것, 즉올 10월부터 버블 붕괴가 시작된다. 그것도 다른 사람들처럼 금리 인상, 테이퍼링, 이런 등등을 섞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제임스 리카제는 명확하게 경기 침체, 그것 때문에 앞으로의 버블 붕괴가 시작될 것이다. 이것도 명확하게 이야기하는 것도 상당히 차별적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버블 붕괴, 거품 붕괴를 이야기합니다만, 조금 구체적이고, 차별적이고 색다른 제임스 리카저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는 10월 달에 법을 붕괴가 시작된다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태도, 어떤 준비를 하는 것이 좋을까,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오늘도 돈 파는 가게는 조금이라도 유익한 정보를 배달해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문의는 전화 02536-0153 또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돈파는 가게 머니슈퍼마켓 일대의 채팅창 통해서 문의해주시면 아는 범위 내에서 성실히 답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